그래서 시월 오일에 내가 요소를 줬거든요.
그 요소 몇 프로, 몇 킬로 가리는.
아니 그냥 이제 요소를 가지고 그냥
아, 엽면시비가 아니고, 예, 예, 토양살포.
밑으로 그냥 나무에 그냥 줬어요. 쓰고. 그리고 이제 그 칼라를 가지고 이제 쳤거든요. 근데 진짜 쭉 저기 그, 그 쭉정이가 저기 그 저기 달려 있던 게 난 다 그게 그냥 죽을 줄 알았는데 이래 커가지고 밤톨만큼 이만큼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이게 믿어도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저 대표님 그 저 강의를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가리도 섞었어요, 거기?
그래서 예?
가리도 섞으셨어?
그렇죠. 이제 거기 이 리터에다가 뭐 저 설탕 이 점 오, 저 가리 이 점 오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서
자, 그, 이제 그, 어, 그, 그, 제가 할게. 제가 해볼게. 사과, 어, 예, 잘 다니가, 먼저 다니시게. 사과 별거 아닙니다. 사과 뭐 먹고 큽니까? 무기물 원소. 좋게 하면 무기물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고, 그, 비료 먹고 크는 게 양이 많습니다. 그 퇴비도 분석하면 무기물이 나와요. 퇴비 속에 질소, 인산가리 나오고, 어, 그게 이제 소똥으로 만드느냐, 돼지똥으로 만드느냐, 뭐, 나무 이파리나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재가 사람 먹고 남은 부산물이거든요. 거의 대다수는. 그, 그 외 것들은 이제 풀이나 뭐 이런 나무나 여기서 나오는, 어, 영양소. 뭐 하늘에서 요소 포대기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질소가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뭐 맹물만 먹으면 뭐, 뭐 콩나물도, 어, 뭐 지 영양소로 크는 거지 쭉쭉 자라고 빨리, 예, 뻗치고 있는 거지. 햇빛 안 보여주니까. 햇볕을 보면 광합성을 해가 에너지 만드는 식물이에요. 근데 그 에너지를 만들 때 뭐가 필요해서 자라냐면, 사과는 보면 봄부터, 어, 이렇게 겨울을 자랄 때 겨울에는 이십값이 이 점 사라도 사과는 이때 안 자라기 때문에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일 점 팔, 일 점 팔, 그럼 일 점 오, 그럼 이 수치에 플러스 영 점 삼, 여기에 숨겨놓은 수치 플러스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삼. 그러면 수분, 토양 수분은, 어, 얼마나 가질까냐? 어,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맞추면 된다. 이렇게 맞추고 나면 봄, 여름, 가을 비료값을 끄집어내고 나면 이 비료는 질소 인산가리인데, 질소 인산가리가 질소가 많으면 겨울에 추박, 동해가 잘 일어나요. 질소가 많으면. 그러면 따뜻하게 성질을 가져야 되는 게 가을에 있어야 돼. 여름에 있으면 과일이 못 자라요.
더위를 많이 타겠죠. 홍로가 뚝뚝 떨어지고 뭐 사과가 고두병이 생긴다. 그거는 혈액순환이 안 된 거죠. 과일이. 지금 푸사가 요만 쬐따만 것 고두병 있나요? 없죠.
네.
좀 커가면 뭐 어째 해보려고 영양이 좀, 어, 순환이 돼야 되는데 당을 올렸는데 한 곳에 당이 못 움직이고 멈춘 거죠. 그거는 고온장애예요. 가리 가다 질소 부족에 의한, 에, 몸속의 함수량이 줄어서 못 움직이는 거죠. 그럼 이 사과는, 어, 낙과, 낙과, 어, 어, 과수, 그 다음에 고두, 이런 것들은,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저 진이 나오는 거 있죠.
약을 주입고 왔겠지. 또 가지고 가서 뿌리고 뭐
진, 홍, 홍로 따르면 진이 나오는 거 있죠.
예, 예, 예.
이것들은 다 질소 부족에 의한 장애예요. 질소 부족에서 잎의 함수량이 낮아서 일어난 일이죠. 질소가 부족해서. 질소가 부족해지면 함수량이 줄어들어요. 잎이 얇아져요. 질소량 부족했다. 질소. 그래서, 어, 지금 사과밭에, 에, 올해 봄부터 그 홍로라고 해요.
예, 홍로도 있고 뭐 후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홍로도 있고
예,
또 부사될 거야.
예.
농약 살 필요가 없네.
지금 비료, 비료 몇 포 줬습니까? 백 평당.
지금 이천 평에 한 육십 퍼센트 넣었습니다.
이, 이천 평 육십 포야.
예.
그래 주고 언제 사과 딸라고 그래요.
예?
그래 조금 주고 언제 어떻게 딸라고 그래요.
백이십 분 넣어야 되고 백이십 분만 해요.
육십 포면 백 평에 세 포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 그 정도 지금 먹었다고요.
육십 포 먹었는데 이 땅이 이제 토질이 차이가 나거든요. 황토 땅이냐 이제 사질 땅이냐 그 차이.
조금 사실입니다.
사질이야.
예.
사질이면 자주 자주 줘야 되겠네요. 비, 비만 오면 가서 줘야지.
그 하여튼 뭐 그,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기회만 있으면 비 온다 하면은 주고 주고 이랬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 비를 주고 돌아서 가지고 찍어 보면은 삼 일도 안 돼서 찍어 보면은 비료 준 흔적이 없어요.
예. 그렇죠. 이 실은 그냥 뚝뚝 떨어져. 그리고, 어, 이게 뿌리 환경이 사질토는 좋기 때문에 또 그리고 사질토는, 어, 비료 응집력이 떨어져요. 응집하는 게.
그 이제 저희들이 상식적으로 이제 그 학교에서 배울 때는 요소가 땅에 들어가서 뭐 분해를 해야 뭐 작물이 뭐 흡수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그게 뭐 요소 같은 게 들어가면 일주일 있어야 뭐 흡수가 되느니 뭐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예.
근데 그럼 사, 오 일 돼가지고 치, 찍어보면 나무가 그 분해도 안 된 거 다 흡수한다는 얘기입니까?
음, 암모니아태도 먹고 다 먹어요. 우리 바-, 바닥에 뭐 그 소금 주면 바로 먹고 나오잖아요.
어.
어, 그, 그 배추 모종이 뭐 소금 주면 소금도 빨아먹고 있는 거는 걔네들이, 어, 어떨 때는 선택 자체를 못해요.
어.
선택 자체를.
그래서 가, 감을 못 잡아가지고 아까도 제가 기계 기계가 뭐 잘못됐는지 측정을 잘못 제가 측정을 잘못했는지.
식물은, 예. 근데 이제 암모니아태 요소는 우리가 질산태가 아닌 요소태, 요소태는 그 암모니아태 그 질소는 그 토양에 우리 그 요소 유황 같은 경우에는 중성이 돼서 측정기 측정이 안 됩니다. 그게 들어가서 토양에 분해돼 가지고, 어, 질산태로 바뀔 때 측정이 됩니다.
그럼 일주일이 넘어야 돼요, 그러면. 열흘 돼야 된다.
음, 그 전에도 먹어요. 관주를 해보면 한 이틀, 하루나 이틀 되면 이, 이파리 힘줄 엽맥으로서 까맣게 와요.
요소는 그렇게 빨리 안 오죠.
금방 와요. 엽면시비 해도 금방 돌아오고 금방금방 돌아오는데, 어, 그걸 이제 육안으로 식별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죠.
그 암모니아태도 진짜 작물이 빤다 그런 말씀이십니까?
뭐, 그, 뭐, 된장을 주, 된장 국물 주면 간장 국물 금방 먹어요, 쟤들. 먹어야 사는, 쟤, 쟤는, 어, 선택권이 많이 없어요. 식물은, 어, 많아서 적게 먹는 경우는 있지만은 선택 자체를 안 하고 먹어요. 우리가 이게 태어날 때 이 환경을 우리 인간이 바꿔놓은 거지 자연 스스로 바꾼 건 없어요. 인간이 파괴를 하고 인간이 바꿔놓은 거지 쟤네들은 옛날 살던 대로 살리지 그게 우리가 사람이 재배한다고 해서 뿌리가 구조가 바뀐 건 아니라는 거예요. 디엔에이 자체가.
그렇죠.
인간이, 사람이, 사람이란 동물이 지구상에서, 어, 편리에 따라서 뭘 주고 말고 하는 거지 쟤네들은 그걸 아직까지 인식을 못 했어요. 사람의 그 저 파리 같은 건 파리채를 좀 겁낼 줄 알아요. 근데 사과나무는 사람을 겁을 안 내고 뭐 비료를 겁을 안 내고 뭐 주는 대로 먹어요. 아직 옛날에 먹던 습관이 아직 남아 있어요. 디엔에이 구조가 안 바뀌었다는 거죠. 주는 대로 먹는 그 자체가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엔케이를 주면 사과가 노랗게 있고 질소량을 늘리게 주면 빨갛게 있고 이 두 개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질소냐 인산이냐 다 다른 거죠. 형태가. 그래서 비료량에 따라서 달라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어, 계절의 중심에서 보면 우리가, 어, 오늘이 그 팔월 오일, 에, 칠월 말, 어, 팔월 오일, 팔월 오일, 팔월 오일인데, 에, 팔월 오일에 우리는 이 사과나무가 어떤 위치에 와 있냐는 거죠. 홍로 추석 때 딸라고 어쨌든 나오면 빨리 나오고 딸라 그러잖아요.
예.
홍로가. 부사도 뭐 여기 강원도에서 빨리 따는 게 좋지. 달아놓고 걱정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는 이 시값을 어, 약 일 점 칠 정도 질소가 있는 양을 갖추고, 어, 엽면 시비를 자주 하고 질소량을 늘려가지고 가리양을 늘려서 엽면 시비해라. 그러면 남부지방보다도, 어, 가리양을 더, 어, 질소량을 늘리고, 어, 잎 뿌리로는 질소를 늘리고 잎으로는 가리를 늘려야 돼. 가리를 갖다가 뿌리로서 많이 못 준다는 거죠. 먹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예.
그 질소량을 늘리, 잎이 항시 펴 있어요. 살이 쪄가지고.
잎은 뭐 좀 두꺼운 것 같습니다.
펴 있어요.
예.
펴 있고 엽면 시비 가리가 들어가서, 어, 힘줄이 노라면 된다는 거죠.
이 실제로는 뭐 노랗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노랗게 해요.
예.
예, 그러면, 어, 엽면 시비에서 비 오는 데 엽면 시비 횟수밖에 답이 없어요. 펴가지고 약간 살짝 디비지면 더 좋겠죠.
그렇게까지는 못했습니다.
예.
못했고.
예.
그럼 지금, 지금 요, 요소를 한 번 더, 요소를 좀 더 줘도 되겠습니까?
이제 꺼버려도 되겠네요. 꺼버리죠, 지금은. 꺼놔도 뭐. 예, 예. 어, 지금은, 어, 요소를 펴질 때까지 더 주는 게 좋다.
예, 사장님,
한 번 더 줘야 돼요.
아드님입니까?
사장님, 그 사과가 소개가 첫 번째 생기고 급점 일어나는 거 그건 원인이 뭡니까?
예. 방금 얘기했을 때 비료 부족해서 굶어서 일어났다고.
아, 그래 석회 부족 같기도 하고.
아니, 비료 주면 그거 없어요. 질소 주면.
아, 비료 부족이라서 그래요?
질소 부족해서 잎 두께가 얇아서 일어난 일이에요. 순환이 안 돼서. 함수량이 낮고 순환이 안 돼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 이제 결과가 칼슘이나 석회가 부족했다고 원인은 그거 아니라는 거죠. 원인은. 배탈이 났는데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났느냐, 풋과일을 먹어서 났느냐, 두 가지 다르요. 저 원인이 달라요. 그 여름에는, 어, 질소 부족 장애가 제일 많아요. 질소 부족 장애가. 그래서, 어, 질소량을 늘려주고, 어, 엽면 시비로서는, 어, 생시 우리가, 어, 칠월 중순이 넘어가면 여기에서는, 어, 유월 말부터 요 시점에 홍로, 칠월 십오일 이때는 부사, 이 두 개의 시점으로 인해서, 어, 골드 칼라 일 점 오 리터의 에, 설탕을 쓴다면 오백 그램, 가리 일에서 삼 킬로그램, 많게는 오 킬로그램까지 가도 됩니다.
왜 그러냐? 질소량에 따라서, 질소량은 잎 두께에 따라서 이동할 수 있는 영향이 다르다는 거죠. 질소가 부족해지면 잎 두께가 함수량이 낮고 잎이 얇아져요. 얇아진 걸 갖다 가리양을 늘려버리면 과숙이 더워서 과숙이 일어나요. 과숙이 일어나는 게 방금 이야기했던 게 안에, 에, 과일 안에, 에, 고두라든지 낙과라든지 과숙에 의해서 퍼석거림 그게 생겨요.
원래 낙과는 그 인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더워서 그래요. 질소 부족이 더위에서 떨어지는 거죠. 질소 부족 가리 과다해서 떨어졌어요. 떨어뜨리는 건 아주 쉬워요. 사과를. 사과를 빨리 떨어뜨려 버리려면 어, 추비를 가리를 좀 주고 그 다음에 엔케이를 줘가지고 비가 엎으면 잘하면 다 떨어져요. 그죠? 질소 대비 가리양을 늘려버리면 떨어져요. 질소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이 수치를, 에, 가리가 앞서가면 문제가 발생해요. 수치는.
질소만 쏙 먹고 가리만 탁 남아.
어, 그, 그렇진 않아요. 어, 같이 먹는데 이, 그, 먹을 때 이 양이 늘어나 버리면 문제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름에는, 어, 시원한 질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 그럼 가리가 또 멀어야 돼. 거리가 좀 소량으로 필요하고, 어, 이제 이게 영양 이동하고, 어, 당도를 높이고 생식 기능을 조장하는데 아주 좋은 건데 이 거리가 여름에는 가까우면 안 돼요. 조금 떨어져 있어야 되고, 어, 겨울에 추울 때는 가까워져도 괜찮다. 그럼 고추 익힐 때는 이것도 늘리거든요. 그럼 고추가 잘 익어요. 그럼 따뜻하게 만들고 잎에 의해서 빨리 이동시켜 그 고추를 왕창 다 익히겠죠. 그 방법에 따라서 우리의 영양 선택이 달라지겠죠.
이 끝고추까지 맞추려면 가리를 주라는 얘기입니까? 그럼?
영상 보이소? 그건 앞 시간에 다 했습니다. 예, 방법이 지금 이제 사과할 때니까. 예, 예, 저 지금, 어, 엽면 시비로서 하되 잎에서 무한정 줄 수 있냐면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에 의해서 이동시키거나 물을 뿌려서 잎에 의해서 이동시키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대신 영양 이동시킬 때 잎에서 얼마나 남아있냐는 거겠죠. 비료량이. 그래서 에, 가지에서 작은 잎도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조그마한 잎이 떨어지면 비료 줄 때예요. 우리는 요그맣던 잎이 조그마한 이파리 사과나무에 떨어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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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리 낙엽이라 그러고 뭐 생리 갈반이 되는 그건 다 뻥입니다. 비료 부족해서 굶어가 떨어지는 거예요. 뭔 비료 부족? 질소가 부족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비료 주면 딱 달라붙어 잎이 안 떨어지죠. 그래서 잎이 쫙 펴지고 약간 진녹에서 힘줄이 노랗고 볼록볼록 엠보싱이 나와야죠. 햇빛에 요래 비추면 노란빛이 살짝 돌아야 돼요. 진한 녹색에서 햇빛에 요래 반사시키면 그 황동색이 착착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 잎을 보고 잎에서 나타나는 증상을 보고 토양에서 먹고 있는 비료, 우리가 지금 현재 위치를 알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육안식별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전국으로 이런 기술을 계속 보급하는 거는 우리나라의 사과가 당분에서 올리면 소비량이 늘어나요. 근데 우리 여기서 제주도의 밀감이 당분에서 낮거든요. 십몇 프로밖에 안 나와요. 근데 그 이하도 많아요. 근데 제가 지금 제주도에 가서 당분에서 밀감을 십삼 불에 올려놓으면 사과 십팔 불에서 막 먹어요. 밀감 당도가 십삼 불에서 끌어올리면 사과 십팔 불에서 막 먹어야 돼요. 제주도에도 밀감이 굶어서 당이 안 올라가요. 이달 말 되면 제주도 들어가 있어요. 제주도에 가서 밀감 기술을 계속 같이 끌어올려요. 밀감도 당분에서 십오 불에서 보면 전 세계 어디도 팔 수 있어요. 우리 사과를 당분에서 십팔 불에서만 끌어올리주면 어느 나라에 가서 팔아도 우리나라 사과 좋아요. 질소가 없는 사과는 당이 날 때 누렇게 나요. 이렇게 호피무늬가 나오고, 질소가 있는 사과는 점이 하나하나 빨간색 오더라도 진하게 와요. 앵두빛이 와요. 그리고 질소가, 질소는 사과의 색을, 어, 이제 고온에서 저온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당과 색을 만들어요. 색이 먼저 나겠죠. 그 다음에 당이 따라와요. 이래야 되는데 이 당이, 색과 당은 질소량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질소를 이동시키는 게 요, 요 질소를 에, 이동시키는 게 가리라면, 근데 가리 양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에, 가리 지 혼자 일하면 가리는 에, 저온에서, 저온에서 고온을 만들기 때문에 에, 가을에 필요한 거죠. 과일색은 노란색입니다. 질소를 줘서 빨간색을 내야 되지, 가리를 줘서 노란색 만든 사과는 과일이 떨어져요.
비료가 부족하면 사과가 못 자라서 호피무늬식이 나와요. 그건 색이 몰린 거죠. 한쪽으로. 근데 햇빛에 굽히 가지고 약간 된 그거는 호피무늬가 아니지. 잎이 얇아가 떨어지면서 생긴 잎, 그 과일색은 호피무늬가 나는 건 비료 부족이고, 잎이 탱글탱글 붙어 있으면서 햇빛에 굽히가 약간 호피가 나는 거는 질소 부족이 아니라는 거죠. 두 가지 다르죠. 그래서 어, 여기 강원도에서 어, 평창에서 사과를 빨리 익히려면 질소량을 늘려서 가리양을 늘려라. 그죠? 가리를 늘려야만 빨리 숙기가 땡긴다.
그럼 지금이라도 이번에 또 내일이라도 당장 또 주고 물, 물 주고 이래가지고
그렇죠. 요소비를 더 주고 엽면 시비 그 가리양을 늘려라.
요소를 주고
그죠?
그 이제
방법은 어, 지금 어, 뭐 포항에 사과 빨리 이마트에 커요. 앵두빛이 와요 벌써. 근데 지금 홍농 앵두빛이 안 오죠?
안, 안 오고 있습니다.
문경에도 앵두빛이 왔어요. 어깨가 늘어져 갖고 이래 큰 일 없거든요. 근데 어깨 늘어졌어요?
예.
어깨 늘어졌어요? 어깨가. 이 사과가 이놈이 이렇다면 처음에 어깨부터 먼저 늘어져요. 그리고 팽이처럼 생겨요. 그 다음에 이게 자꾸 늘어나가 이렇게 같아지거든요. 그 어깨가 먼저 늘어져야 돼. 이, 이 넓이. 여기서 이런 행위가 크거든요. 근데 요렇게 요렇게 커요. 같아져요. 그럼 똥구멍 여기 별 모양이 나오면 따야 되거든요. 벌어지면. 근데 지금 이게 늘어져야 정상이거든요. 이게 늘어진과 동시에 색이 잡혀야 돼. 약간 빨간색 어디 위에나 나와야 돼요.
아직까지는 저는 뭐 해- 해발 칠백 넘는 데 지금 심어놨습니다.
공판장이 똑같이 가야 돼요. 해백 칠백을 자랑할 게 아니고 그건 고랭지 배치에 좋은 거고, 공판장에 갈 때 늦어지면 돈, 돈하고 거리가 멀어지겠죠.
예, 그러니까 걱정입니다.
그 또 돈을 많이 가져가려고 하면 너보다 빨리 가지고 품질 좋은 걸 가져와야 되는데 고냉지 칠백이라고 해서 공판장에 가면 예외가 없습니다.
그 미처 크지를 못하니까 지금 지금 애가, 애가 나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쉬지 않고 커야 돼요. 그러면 남부지방에서는 온도가 높아가 가리가 막 과다돼가 못 끄고 있을 때 우리 커야 되죠. 온도가 좀 낮으니까. 그럼 질소량을 쉬지 않고 켜버려요. 빠른 시간. 그러면 질소값을 더 높여야 돼요. 그 대신 가리양을 엽면시비 늘려서 이동량을 늘려줘야 돼요. 그럼 빨리 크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방법은 공판장에 제 상품 앵두빛 사과를 누가 먼저 들고 가냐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 비파괴 당대결가 딱 때리 사과에는.
때깔 안 좋고 당도 없고 뭐 맛없는 거는 누가 사겠습니까? 그러면 이제는 만, 사과가 만능 엔터테인에 대해 제일 빨리 가요. 소비자가는, 소비자가 가기 전에 중매인이 먼저 선택을 하겠죠. 중매인은 그 우리가 우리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품질로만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당브릭스 이제 비파괴 당도기 때리고 있어요. 기계 비싼 거는 멀리서 때리고, 기계 흐른 거는 가까이 때리고. 작년에 상주에서 에, 배를 따가지고 공판장에 가니까 때깔 좋고 선별 잘했는데 가만 멀리서 보고 있으니까 보고 가다 겨우 가뜨가뜨 하더래. 한 바퀴 또 돌고 와서 우리 집 와서 또 거기 가뜨가뜨 가격이 낮게 나와요. 물어보니까 뭐라 그래? 참 마음에 드는데 당도가 없다 이게요. 그러면 결국에는 비료를 작게 주고 잎 두께가 얇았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비료량에 따라서 가리의 과감성, 그죠? 그래서 질소량을 엽면 시비도 해도 괜찮다. 그런데 굳이 엽면 시비에 가리만 여도 부족한데 거기다가 뿌리에 요소 안 주고 엽면 시비 그 요소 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뿌리로서는 질소를 많이 먹고 잎에서는 그, 그 가리를 골드 칼라 가리를 가미해서 살포해서 빨리 회전을 시켜야 된다. 회전시키는 방법은 맹물 뿌리면 빨리 되네. 물을 뿌려야 된다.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만 전쟁이 아니고 우리는 뭐 그 좋은 말로서 우리 서로 경쟁을 갖다가 전쟁이라 소리 안 하고 경쟁이라 그러잖아요. 소리 없는 경쟁 다 하고 있죠. 근데 누가 먼저 가져갈 거냐. 아, 우리가 좋은 과일을 많이 생산하면 우리가 그, 어, 더 우리가 경쟁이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어, 우리 농업하는 농가들이 어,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과 더 질문 있습니까?
아이, 많은 도움 됐습니다.
또 다른 분 사과에 대해서 질문 있는 분 있습니까?
아, 제가 한번 저 혹시 다른 과일도 요거용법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게 될까요?
예, 맞습니다.
아, 예.
오월달에 그 사, 그 저 복숭아의 비료가 부족해서 하엽이 노화돼요. 떨어져요. 요소 줘가지고 키워요. 요소. 요소 주면 색깔이 복숭아 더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크기도 커지고. 그 질소가 부족하면 물러져요.
그건 왜 그러냐면 계절 때문에 그래요. 여름에는 더운 때예요. 더운 계절. 겨울에는 어, 가리가 많아도 하우스 딸기가 괜찮아요. 춥기 때문에. 계절적인 것도 같이 계산해 줘야 돼요. 근데 계절의 비료 성질을 같이 계산해 줘요. 가리와 질소는 다른 행동을 한다. 더우니까 행동이 지절로 잘 돌겠죠? 순환이. 근데 가리가 많으면 어떻게 되냐? 그 더워져요. 덥다. 아, 그런 부분은 아마 우리가 더 세밀하게 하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하여튼 어, 오늘 우리 에, 강원도 평창까지 제가 어, 우리 황금알농법 어, 농가들 뵙게 돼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 콜하면 제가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에, 농업의 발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